오늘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보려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오늘은 돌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될 것 같아요. 돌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돌봄이 과해버리면 그것은 동정이 될 수 있고요. 돌봄이 함께 할 수 있다면 공동체를 세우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겠죠. 오늘 일 절과 이 절에서는 매우 중요한 구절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네요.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겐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여기서 재미난 게 찾아지는 게 있으신가요? 못못은 못못하며 못못은 못못하며 라고 되어 있는데 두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더 첨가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예를 들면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늙은 여자에겐 어머니에게로 바로 젊은이들은 형제를 다루듯 형제와 함께 하듯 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라고 이야기하며 어머니를 대하듯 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반면에 늙은이라고 되어 있는 오 장 일 절에 이는 아마도 남자를 얘기했던 늙은 여자와 대비되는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의 앞선 구절에 꾸짖지 말고가 되어 있어요. 이 꾸짖지 말고의 원문의 표현은 주먹으로 때리다라는 표현이 들어있거든요. 당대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잘 이해할 수 있겠죠. 디모데에게 이렇게까지 말해야 되는 이유가 아마도 사도 바울이 눈으로 목격했거나 아니면 보편적으로 당대에 이스라엘에서 행해지던 잘못된 습관 중에 하나였겠죠. 늙은이를 주먹으로 때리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매우 중요한 단어겠죠. 그리고 또 이 절 하반절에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라는 표현이 붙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대로 따지자면 사실은 그에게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거죠. 젊은 여자에게 일 절 깨끗함으로 라는 말은 정절에 대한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여자에게 자매에게 하듯 온화하고 평온하고 돌봐주는 것은 좋지만 그에게 정절을 지키지 못하게 하면서 지키, 그를 돌보는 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늙은이, 젊은이, 늙은 여자, 젊은 여자로 구분되며 각 세대에 맞는 돌봄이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죠. 늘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교회는 젊은이들만 모여서도 안 되고요. 나이 든 사람만 있어서도 안 되고요. 제 개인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요건인데 교회는 모든 사람이 모이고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달리 말하자면 모든 사람이 돌봄을 받을 자격이 있고 돌봄을 행해야 되는 권리와 의무가 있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교회를 가보면 젊은이들은 차고 넘치고 어떤, 이, 어떤 교회를 가보면 나이 든 분들만 가득한 교회들이 간혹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교회의 균형을 깨버리고 있는 거죠. 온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남녀노소가 골고루 존재할 수 있어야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존중받고 권리와 의무를 행할 수 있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일 겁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삼 절부터 이제 이루어지는 내일까지의 본문인데 과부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여기서 과부라고 얘기하면서 표현하고 있는 지칭되는 언어는 남편이 없는 여인이라는 단어도 되지만 사실은 이 부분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돌봄이 필요한 절대적인 존재를 얘기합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누구든지 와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교회에서 도우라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도와주지 못하는 이들은 반드시 교회에서 돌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제를 사 절에 두고 있죠. 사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라고. 거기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에 줄을 좀 쳐놓죠. 그건 무슨 말일까요? 누구든지 절대적인 돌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돌봐줄 사람이 있는 사람이라면 돌볼 수 있는 이가 돌볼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일도 교회의 중요한 의무이며 교회의 행할 도리이며 무엇보다도 돌봄이 필요한 자에게 돌봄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귀한 일이라는 거죠. 근데 반면에 이러한 돌봄조차 불가능한 사람, 그 어떤 이도 도와줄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라고요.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라는 표현에 여러분이 좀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에서 과부와 고아는 사실은 가장 불쌍한 사람, 레미제라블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장발장의 원제를 잘 알죠. 사실은 거기서도 드러나고 있는 영화에서도 가장 불쌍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게 과부와 고아로 비춰지는 것처럼 성경 또한 과부와 고아를 가장 불쌍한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남편이 죽어 혼자가 된 여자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절대적인 경제적 빈곤과 그리고 재정적 뒷받침을 해줄 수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의해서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어디다 호소할 데가 없었고, 성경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그 과부의 억울한 호소를 들어주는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를 통해서도 이야기하고 계시죠. 성경 외경에, 외경의 유딧서라는 데에 보면 이런 말도 나오고 있어요. 그는 자기 집 옥상에 천막을 치고 살면서 허리에 자루옷을 두르고 살던 사람이었다. 그는 바로 과부를 얘기합니다. 옥상에 천막을 치고 살면서 허리에 자루옷을 두르고 사는 사람이 과부였다는 거죠. 물론 과부들이 홀로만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돌볼 사람이 있다면 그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자격 또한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과부들은 어린 자녀를 데리고 있거나 절대적인 빈곤에 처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 과부들을 돌보는 것이 특별한 의무와 사역으로 아예 구별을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 골고루 찾을 수 있는데 신명기에 보면 그분은 고아와 과부의 권리를 되찾아 주시고 이방인을 사랑하시어 그에게 음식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표현이 나오기도 하고요. 출애굽기에 보면 과부들을 잘 대야, 대해 주어야 하며 그들의 재산을 더 잘 지켜주어야 한다라는 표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과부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히 관심을 보이고 계셨던 거고요. 예수님 또한 이 과부들에 대한 관심을 성경에서 종종 비춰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야고보서에 보면 아예 명쾌하게 명확하게 이렇게까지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흠없는 신심은 어려움을 겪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주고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것이니라 라고. 결국에 자기를 지켜내는 것을 어제 말씀드렸고, 오늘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 세상에 돌봄이 필요한 이에게 돌봄을 행하는 것, 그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라는 거죠. 어제는 식당을 좀 돌면서 그 방문자 명단을 좀 돌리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정기적으로 좀 명부를 돌리려고 합니다. 지역사회에 교회가 생기고 교회가 뭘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했는데 때마침 좋은 거를 좀 찾았다 생각은 했어요. 물론 다 필요로 하셨던 건 아니에요. 자제분들 중에 컴퓨터를 잘 다루는 분은 이미 만들어 놓으신 분도 있었고요. 심지어는 필사가 되는 분들은 그냥 손으로 쓱쓱 거서 만들어 본 분도 있더라고요. 필요한 이에게 베푸는 것이 돌봄이죠. 그런데 절대적인 필요를 요청받고 있는 이에게, 절대적인 빈곤이 있는 이에게는 반드시 교회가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땅에 대한민국이 풍요롭게 살다 보니 그 절대적인 빈곤의 기준을 정하지 못하고 도움의 장소를 잘 찾지 못하고 있긴 하죠. 그럼에도 사각지대가 반드시 있다는 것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각지대에 있는 이에게 오늘 말씀드린 이 과부와 같은 이들에게 찾아가 돌봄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처럼 늙은이에게는 늙은이대로, 젊은이에게는 젊은이대로, 여자에겐 여자에게로, 젊은 여자에겐 젊은 여자에게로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무엇보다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일 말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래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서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가뜩이나 욕을 먹고 있는 이 교회가 진짜 해야 될 그 돌봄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참된 돌봄의 시작을 열 수 있는 오늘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주변을 찾아보시면 아마도 지금 여러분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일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형편에 맞게 남들이 해서가 아니라 남들이 안 해도 내가 해야 돼서 그래서 그렇게 돌보고 그리고 챙겨서 그 돌봄을 진정으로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된 돌봄은 절대적인 빈곤을 채우는 데 있습니다. 남들이 다 도와주는데 내가 굳이 또 도와줄 필요는 없죠. 남들이 도와줄 때 남들이 그 도와주는 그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이에게 찾아가 진정한 도움을 베푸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참된 돌봄은 거기서 시작이 되며 참된 그리스도인의 빛과 소금의 역할은 그곳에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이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